우리 꼬치가 집 나간 지 몇 시간 만이지? 다섯 시간 만에 집에 돌아왔습니다. 목줄도 새로운 거로 해놨어요. 꼬치야, 이 자식 어디 갔다 돌아왔어? 에? 꼬치! 개고생했지? 집 나가니까 개고생이지? 응? 그니까 네가 왔지? 자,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우리 새로운 식구가 왔습니다. 자, 뭉치 뭉치 뭉치야! <laughs> 귀엽습니다. 아주 섭섭하게 생겼어요, 얼굴이. <laughs> 자, 여기 봐봐. 뭉치 뭉치, 여기 봐. 알지? 그렇지. 자, 사고 뭉치가 될지 예, 기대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꼬치, 아, 꼬치가 아니지. 니 뭉치지. 뭉치야, 여기 보세요. 뭉치 뭉치 뭉치, 여기 여기 여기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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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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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자, 꼬치는 저기서 시샘하고 있고요. 꼬치 저놈 자식 개고생하고 돌아와서 이제 정신 좀 차리겠죠. 뭉치야, 사과 뭉치, 사과 뭉치 되지마. 아이고 간지러워라. 아이고 아이고, 이빨로 내 손가락 먹어보려고 그러네. 야야야야야, 진짜 사과 뭉치네요. 에이, 사과 뭉치. <laughs> 뭉치야, 뭉치야. 우리 귀여운 귀여운 뭉치. 오, 정말 귀엽네. <laughs> 얼굴 얼굴 스타일이 완전히 섭섭하게 생겼어요. 눈꼬리는 쭉 쳐져가지고. 가만히 있어봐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이리 와 이리 <laughs> 이리 와 이리 이리 와 이리. 자, 자, 한번 보세요. 우리 뭉치, 뭉치입니다. 뭉치, 뭉치야, 왜 낑낑거려? 풀어주라고? 응, 안돼. 뭉치, 뭉, 뭉. 자, 보세요. <laughs> 자, 에, 좋아. 노래. 뭉치 뭉치. 야, 꼬치한테 가봅시다. 꼬치 꼬치 꼬치. 자, 꼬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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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일날은 꼬치 꼬치 니 꼬치 니 꼬치. <laughs> 앉아 앉아 앉아. 그렇지. 앉아 앉아 앉아. 그렇지. 제대로 잘 앉아봐. 꼬치. 앉아 앉아. 그렇지. 가만히 있어. 이 뭉, 뭉치가 지금 깽깽대니까. 자, 꼬치 한마디 해, 이제. 꼬치 한마디 해봐. 목 축이고, 좋아. 자, 목 축이고 한마디 해라, 꼬치. 좋아, 좋아, 좋아. 꼬치 한마디 하셔. 꼬치야. 꼬치! 한마디 해야지, 이제. 해봐. 뭐라 할 거야? 다시는 집을 안 나가겠습니다. 다시는 개고생하는 짓거리 안 하겠습니다. 맹세합니다. 손을 딱 들고, 이렇게. 손을 들고, 응? 손을 딱 들고, 이렇게. 원매, 원매, 원매. 꼬치, 손 들어. 이 자식. 앞으로 이제 집 나가면 진짜 개고생이다. 밥도 없다. 알았지? 꼬치, 죄송합니다. 해. 죄송합니다.
야, 탁 물어버려, 꼬치. <laughs> 꼬치 탁 물어버려.
꼬치야, 개무시해라, 개무시. <laughs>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찍고 돈 끝난다. 꼬치 끝내자. 하나, 둘, 셋. 레드.